2022년 12월 23일 예심찾기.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정리하고 되돌아보며 주님 앞에 앉았습니다. 주님, 오늘 새벽에는 코딩 수업 클래스에 새로운 남바를 부여받고 그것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도 매니지먼트 46번이라는 남바를 받았습니다. 목사님께서 코딩 수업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또 아침에 저희들을 부각시켜 주셨습니다. 사실 코딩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저는 사실 조금 어려운 마음이 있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엑셀도 할 줄 모르고 PDP니 사실 그런 것을 할 줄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다행히 59초 기적의 방 영상을 찍는 것은 이제는 익숙합니다. 사실 계속 반복해서 영상 올리는 것이 이제는 익숙해져서 쉬워졌습니다. 그것처럼 코딩도 잘 배워서 제가 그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이 저에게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코딩 수업에 임할 때 두렵고 떨리는, 긴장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잘 이해하고 교수님의 설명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뒤처지지 않도록 주님, 저에게 이해할 수 있는 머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코딩 수업을 통하여서 배운 것을 정말 영혼들에게 전도하는 일에 어떻게 쓰임을 받을지 열심을 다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지혜와 지식의 영을 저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미디어 사역에 제가 새롭게 도전할 수 있도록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저녁에는 크리스마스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주님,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마음속으로 온전히 예수님께만 집중하며 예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아름다운 찬양과 율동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와주셔서.